가성비, 가심비 좋은 상품을 소개해드리는 본김치. 오늘은 이런 거 옷장에 하나 있으면 좋다, 남성스러움을 강조할 수 있는 왁싱 자켓, 바버 인터내셔널의 블랙웰 세이지 컬러예요. 먼저 디자인은 바이커 자켓 컨셉에 허리에는 벨트가 있고 표면은 왁싱 처리가 된 클래식하면서도 영국 감성을 느낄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 전체적인 느낌을 정리하자면 왁싱으로 인해 은은한 광택이 포인트인 고급스러우면서 클래식한 디자인인데, 이거를 약간 이해하기 위해서는 사실 바버 인터내셔널에 대해 조금 이해가 필요해요. 원래 바버 인터내셔널의 모태인 바버는 백 년도 더 전에는 이 작업복을 판매하던 업체였어요. 시그니처가 된 표면 왁싱 처리도 방수 기능을 통해 이 작업자들이 변덕스러운 영국 날씨에서 굉장히 실용적이고 튼튼하게 입을 수 있도록 유래된 거거든요. 이런 오래된 역사를 가진 디자인과 어떤 시그니처들을 추후 천구백삼십육 년에 설립된 바이커 의류 브랜드 바버 인터내셔널에서 디자인을 계승하였고, 조금씩 젊은 이미지를 위해 디자인 및 디테일을 변경하긴 했지만 전체적인 디자인을 유지하면서 계승해왔기 때문에 그 클래식함이 느껴지는 거죠. 영국의 클래식한 감성. 근데 좀 이상하죠? 아니, 작업복으로 시작했고 바버 인터내셔널은 바이커 의류, 즉 오토바이 탈 때 입는 의류 브랜드라며 이런 의류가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 이건 바버 인터내셔널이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바꿨기 때문이에요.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영국 귀족들의 감성을 담은 실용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브랜드로의 아이덴티티를 갖춰왔어요. 특히 영국 왕실의 왕실 보증을 받게 되면서 명실상부한 왕족 중의 왕족, 영국 왕실이 즐겨 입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클래식한 영국 감성이 물씬 풍기는 브랜드가 된 거죠. 자, 이러한 배경을 바탕으로 블랙웰 상품의 디테일을 살펴보면 그 퀄리티가 상당히 좋아요. 좀 자세히 보자면 이 옷깃 같은 경우에는 골든 소재로 마무리되어 있고 버클을 통해서도 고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또 지퍼는 양방향 지퍼로 실용적일 뿐만 아니라 이 바버의 감성이 고스란히 녹아있는 형태로 되어 있어요. 뭐 지퍼뿐만 아니라 단추 등 모든 요소들이 이렇게 일반적인 형태가 아니고 바버의 감성을 담은 그런 디자인으로 퀄리티 있게 마감이 되어 있어요. 여기에 활용 정점으로 이 시그니처 왁싱을 통해 나오는 은은한 광택은 이 정도 퀄리티면 사실 이 사십만 원대의 가격대가 저렴하다고 못해도 나름 합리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그 와중에도 왜 블랙웰이라는 모델을 추천했느냐? 여기엔 사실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바로 요 허리 벨트예요. 이 벨트를 통해서 허리 라인을 딱 잡아주면 이 남성스러움이 살아나면서 벨트를 하지 않았을 때는 완전히 다른 느낌이 들거든요. 약간 상남자스러운 클래식한 멋을 뽐낼 자켓, 이거거든. 또 벨트 묶는 게 부담스럽다 그러면 사실 벨트를 그냥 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모델은 그 두 가지 맛을 다 볼 수 있는 거지. 벨트를 조였을 때 그 남성스러운 느낌과 그 벨트를 뺐을 때 그냥 자연스러운 느낌. 두 번째로는 누빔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뭐 바버 인터내셔널의 다른 모델인 뷰포트를 비롯한 많은 바버 자켓들이 있는데 문제는 누빔 처리가 안 돼 있어서 겨울에 추워요.
못 입어. 사실 봄이나 가을 한철용이야. 근데 이 블랙웰은 누빔 처리가 되어 있어요. 사실 누빔이 얇아. 얇은데 사실 이게 겨울에는 큰 차이거든요. 물론 이 정도 누빔으로 겨울에 엄청 추울 때 영하 이십 도 이럴 때는 못 입지만 니트와 조합해서 일반적인 겨울 날씨에는 충분히 입을 수 있어요. 한마디로 봄, 가을에도 입을 수 있지만 겨울까지 커버가 가능하다. 사실 겨울에는 아우터를 많이 입을 수 있어서 어떤 패션적으로 꾸밀 수 있는 요소가 많긴 한데 약간 코트 아니면 뭐 패딩 이런 식인데 뭔가 꾸미고 나가야 하는 자리에 패딩은 약간 좀 성의 없어 보이고 나 대충 나왔다, 약간 요런 오해를 부리킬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요 녀석은 확실히 꾸민 티가 나요. 그래서 코트를 대신할 뭔가 좀 꾸밀 수 있는 겨울 아우터를 하나 구매하고 싶다 라는 생각을 제가 해서 구매했고 추천드리게 된 겁니다. 그럼 이제 이런 훌륭한 바버 인터내셔널의 블랙웰 자켓을 구매하시기 전에 고려하셔야 할 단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빨면 안 돼. 드라이 클리닝이고 물세탁이고 그냥 전부 안 돼요. 오염된 부분만 이렇게 물수건 같은 걸로 닦아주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탈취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그 일에서 이 년마다 전용 왁스를 사서 rewaxing을 해주셔야 돼요. 뭐 이 자켓에서 개기름 나오듯이 저절로 왁스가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묻어 나오는 만큼 왁스가 희미해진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일, 이 년마다 rewaxing을 통해 이 전체에다가 왁싱을 다시 발라주셔야 돼요. 뭐 사실 정석대로 하면은 이렇다는 거고, 이런 관리가 좀 힘드실 것 같다. 그럼 뭐 사실 왁싱 빼고 입으셔도 돼요. 다만 이 왁스를 빼기 위해서 일반 세탁기에 세탁을 하셨다간 이 왁스들이 세탁기에 더덕더덕 달라붙어서 큰일 나실 수 있다는 점. 왁스를 빼실 거면 손세탁으로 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이렇게 본김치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앞으로도 내돈내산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가성비, 가심비의 패션 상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